미리 말해두지만 난 칭찬해줄수록 더 잘하는 타입이니까 많이 많이 칭찬해줘야 해.
잘하셨어요. 지금까지 버텼으니 합격이에요.
<laughs> 내가 말했었지? 나는 칭찬을 받을수록 더 잘하는 스타일이라고.
마치 세븐스, 지금의 네 검술이라면 컴퍼니의 기갑이 와도 분명 이길 수 있을 거야.
나도 그럴 자신 있어.
돌이켜보면 검술보다 더 중요한 수학도 있는 것 같지 않아?
그동안 사부들에게 검술을 배우고 많은 일을 겪고 다양한 사람을 만나면서 소중한 경험을 했어.
이건 전부 마치 세븐스 씨 검술 실력의 자양분이 될 거예요. 문리 아가씨가 말했듯이 이 넓은 세상 곳곳에 검이 있고 곳곳에 검술 초식이 있죠.
맞는 말인 것 같아. 이제 스코트 씨를 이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 네 조언을 받고 싶어. <laughs> 좋아, 다 생각이 있어.
연경은 악당을 물리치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영웅 협객이 되고 싶다면 자신을 향상시키는 것 외에는 다른 지름길이 없다고 말했었지. 마치 세븐스, 마음속에서만 상상하던 영웅 협객에 더 가까워진 것 같아?
당연하지. 내가 상상하던 영웅 협객은 분명 이렇게 했을 거야.
여러분, 스코트 씨가 도전장을 보냈다던데 마치 세븐스님이 이기려면 저희가 어떻게 도와야 할까요?
고마워요. 구마도구 사용법을 가르쳐줘서 벌써 많은 도움이 됐는걸요? 덕분에 검술 초보자인 저도 컴퍼니 기갑을 쓰러뜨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별 말씀을요. 오히려 제가 마치 세븐스님에게 감사해야죠.
스코트라는 놈은 예전에 저 친구한테 혼쭐 나지 않았나? 그런데 감히 또 돌아와? 인간은 교훈조차 배우지 못하는 멍청한 존재인 건가?
그건 아니에요. 군자의 복수는 10년이 걸려도 늦지 않다는 속담이 있지만 스코트 씨는 소인배라서 남과 원수지면 호시탐탐 복수할 기회만 노릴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겨도 뭔가 찝찝할 것 같아. 나도 잘 모르겠어.
이해해. 스코트처럼 앞뒤가 꽉 막힌 녀석은 아무리 혼내도 교훈 따위 받아들이지 못할 거야. 진심으로 승복하지도 않을 거고.
그럼 승복시킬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이 몸이 말하지 않았나. 너희는 지금 스코트에게 너무 질질 끌려가고 있어. 녀석이 기갑과 검의 대결을 요구하니 바로 동의했어. 이기면 어쩌고 지면 어쩌자는 것도 동의했지. 이건 스코트가 조직한 운동회에 참여한 거나 다름이 없으니 이겨도 찝찝하다고. 녀석, 잘난 척하지 마. 이런 기회는 이 몸에게 남겨주라고. 날 믿는다면 우리 세양 일족의 능력을 보여줄게. 곽향, 봉인 풀어봐. 무슨 문제 있겠어? 네가 여자 귀신 판관한테 고자질만 안 하면 돼. 잠시만 기다려. 이 몸이 스코트를 개과천선하게 만들어서 진심으로 승복하게 해줄 테니까. 그럼 너희 속이 한결 후련해질 거야.
와, 역시 꼬리님이야!
이게 누구야? 우리 여협 마치 세븐스 아니신가?
흥, 피하지 않고 당신의 도전장을 받아 당당하게 대결하러 왔어요.
너희 참 못돼 처먹었더군. 정정당당한 대결에 공갈 편지는 왜 보냈어? 그런다고 내가 두려워할 줄 알아?
공갈 편지라뇨? 무슨 공갈 편지야?
시치미 떼지 마! 너희가 몰래 내 주머니에 넣었잖아!
약자를 괴롭히는 오만무례한 대죄인 린던 스코트. 당신은 뒤틀린 권력욕을 무고한 사장에게 풀었으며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선주 검술을 모욕했다. 우린 당신 입으로 모든 죄를 자백하게 할 것이며 뒤틀린 당신의 욕망을 불식시킬 것이다.
글씨도 꼬불꼬불. 읽어주지 않았으면 무슨 내용인지도 몰랐을 거야.
이게 죽고 싶어 환장했나?
방금 누가 말했어?
아무도 말 안 했어요. 잘못 들은 거라고요.
그래, 됐고! 마치 세븐스, 개처럼 짖을 준비나 해! 그녀가 검을 뽑는 것도 보지 못했고 시간이 정지된 것 같이 푸른 섬광만 내 눈앞에서 번쩍인다. 순간 어린 시절 바닷가에서 바다 저편을 바라보다가 짙은 안개 뒤로 어렴풋이 푸른 불빛을 봤던 기억이 떠올랐다. 나중에 알았지만 거긴 그 소녀 락슈미의 집이었지. 집에 푸른색 불을 켜다니 정말 이상한 집이네. 어? 왜 갑자기 이런 기억이 떠오르지? 이런 게 주마등인가? 설마 나 죽은 거야?
여기가 스코트의 내면 세계로군. 이 녀석의 가장 뒤틀린 욕망을 찾아야겠어.
스코트, 당장 나와!
스코트 아버지인가 보네. 인간들은 항상 어린 시절의 상처는 평생에 걸쳐 치유해야 한다던데 스코트도 예외가 아니겠지.
아, 아빠. 주말인데 왜 소리를 지르세요? 늦잠 자고 있었단 말이에요.
게으른 녀석! 지금이 몇 신데 늦잠이야? 내가 신용 포인트도 자유시장도 보이지 않는 선도 늦잠 따위 자지 않을 거라고 누누이 말했잖아. 됐다. 이 얘긴 나중에 하지. 방금 페파나 부모님이 왔다 갔어. 페파나가 플라이볼을 치다가 다리를 다쳤는데 네가 병원까지 업어다 줬다며. 아들의 단짝 친구 아버지를 만나고 싶었다구나.
스코트 이 녀석 어릴 때는 제법 착했네.
얼빠진 자식! 너와 페파나는 플라이볼 팀의 주장자리를 놓고 경쟁하는 사이잖냐. 라이벌과 어설픈 우정놀이나 하면서 병원까지 업어다 줘. 네가 그렇게 배려심이 있는 놈이었냐? 린던 스코트! 우리 스코트 가문의 문장은 외로운 늑대고 가훈은 적도 친구도 없다. 사냥감만 있을 뿐이라고 몇 번을 얘기해. 그런데 사냥감을 병원까지 업어다 줘?
하, 이런 집안에서 자라다니. 알고 보니 스코트도 불쌍한 녀석이었군.
오해예요, 아빠. 제가 일부러 부딪혀서 걔 다리를 부러뜨렸어요. 제가 병원에 데려가지 않았으면 사람들이 절 의심했을 거예요.
뭐?
그런 거였군. 스코트, 아빠가 다짜고짜 혼내서 미안하다. 사과하마.
괜찮아요. 전 아빠를 제일 사랑하니까요. <laughs>
참나, 정말 그 아비의 그 아들이군. 가장 뒤틀린 욕망은 여기에 없을 것 같군.
스코트 씨, 당신은 거액의 뇌물수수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함께 가시죠.
<laughs> 잡혀가다니 꼴 좋군.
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 <laughs> 하나만 물읍시다. 누가 저를 고발했습니까?
내부 고발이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내부 고발이라. 이 사건에 관련된 자들은 동기가 없거나 증거가 없을 텐데 대체 누구죠? 아버지, 저예요. 제가 고발했어요. 스코트, 네가 날 팔아넘긴 거였군.
아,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가족애로군.
네가 정말 자랑스럽구나.
내가 졌다.
아버지, 날 밟고 더 높은 곳에 날아오르렴. 스코트, 넌 집안의 자랑이자 진정한 외로운 늑대란다. 아빠는 이런 네가 자랑스러워. 아버지의 가르침을 명심할게요.
이 녀석의 어린 시절은 완전 구제불능이군. 녀석의 가장 뒤틀린 욕망은 여기 없겠어.
스코트, 내 절친 스코트. 나 타타리온으로 발령받았어. 퇴근하고 같이 한잔하자.
이런 놈에게도 친구가 있다니 놀랍네. 이곳에서 녀석을 개과천선시킬 계기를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
타타리안? 거긴 변방 요새함이잖아. 너 요즘 업무 실수라도 했어?
<laughs> 날 전출시킨 장본인이 너지? 우리 팀에서 이런 수작을 부릴 사람은 너밖에 없어.
<laughs> 역시 스코트다운 짓이군.
어쩔 수 없었어. 네 자리가 너무 탐났거든.
단순히 직위가 탐나서는 아니잖아. 락슈미도 연관이 있는 거겠지. 앞으로 아무도 너와 경쟁하지 못할 거야.
락슈미? 짙은 안개 뒤로 어렴풋이 보이던 파란 불빛. 스코트 마음을 사로잡은 여인인가?
그녀에게 잘해주겠다고 약속해줘.
당연히 그래야지. 아샤바트, 안심하고 타타리온에 부임해. 네 대신 락슈미를 잘 돌봐줄 테니까.
가장 뒤틀린 욕망은 여기에도 없겠군.
스코트 씨, 우리가 알고 지낸 지 얼마나 됐죠?
한 7, 8년 정도? 그건 왜 물어봐요?
오랫동안 같이 일했는데 고향이 가까웠다는 걸 이제야 알았네요. <laughs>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평소에 컴퍼니에서도 이런 얘기를 나눌 기회가 없었잖아요.
이 인간 쓰레기가 의외로 순정파였잖아.
그동안 마음에만 담아두고 못했던 말이 있는데.
저 좋아하죠.
그렇게 훅 들어오면 어떡해요?
오, 좋아, 스코트. 그런 돌직구 아주 마음에 들어.
네, 스코트 씨와 사귀고 싶어요.
스코트, 드디어 네 놈의 약점을 잡았다.
<laughs> 드디어 그쪽 약점을 잡았네요. 뭐? 방금 한 말 다 녹음했어요. 우리 부서는 사내 연애를 금지하는데 내가 이 녹음을 공개하면 당신은 더 이상 나와 담당자 자리를 놓고 경쟁하지 못하죠. <laughs>
으, 악질.
<laughs> 사실 전 스코트 씨의 이런 모습이 가장 좋아요.
이 여자도 만만치 않아.
알았어요. 스코트 씨에게 승진을 양보할게요. 하지만 언젠가 제가 같은 방식으로 당신을 이기면 제 마음을 받아주세요.
그럴 수 없어요. 저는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니까요.
이 녀석 완전 철벽이네.
한 마리의 늑대인가? 아니지, 저건 스코트 본체야. 녀석 뒤에 있는 왕관이 바로 가장 뒤틀린 욕망일 거야. 드디어 네 영혼 깊숙한 곳에 들어왔다. 넌 정말 구제불능이니 내가 네 뒤틀린 욕망을 앗아가겠어.
누구냐? 내 마음 깊숙한 곳에는 어떻게 들어온 거야?
이 몸이 오고 싶으면 오고 가고 싶으면 가는 거야. 네 허락 따윈 필요 없어. 아무래도 쓴소리 한마디 해야겠다. 네 과거를 봤는데 네가 출세를 위해 한 짓을 보면 사람도 아니더군.
난 스코트 가문의 자랑이고 인정받은 외로운 늑대야. 성공해서 인생의 정점에 오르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어.
그래서 정말 행복했고? 뜬구름 같은 신용 포인트를 위해 가족, 우정, 사랑을 저버리는 게 옳은 선택인지 스스로에게 물어봐.
아, 나는 행복한 걸까? 나 정말로 행복한 걸까? 나는 너무 행복해! 내가 얼마나 행복한지 너는 상상하지도 못할 거야. 감정을 저버렸다고? 순진하긴. 감정이 다 무슨 소용이야? 감정이 내 식판에 담긴 햄이나 내 잔에 담긴 와인이 되어주길래, 아니면 내가 운전하는 우주선이나 살고 있는 호화주택이 되어주길 해. 감정으로 신용포인트를 바꿀 수나 있고, 어? 대답 좀 해보지. 감정과 달리 신용포인트로는 뭐든 할 수 있어. 신용포인트만 많으면 원하는 친구는 얼마든지 사귈 수 있다고.
이 녀석 완전 구제불능이군. 다른 방식으로 상대해야겠어.
나는 내 피 같은 돈을 감정이라는 무의미한 일에 쓰지 않아. 나는 한 마리의 외로운 늑대이자 스코트 가문의 외로운 늑대니깐. 내 눈엔 오직 사냥감만 있어.
좋아! 외로운 늑대 스코트! 이 몸이 얼마나 대단한지 보여줄게!
포획 마커 활성화. 이제 즐거운 반격 시간이에요. 방아가 박그리! 각자 위치로 꿈은 이루어진다고.
발버둥칠 수고를 다 떠도는 자를 인도하지. 죽은 자를 위해 눈물을 흘리리. 황혼의 비가 결국엔 내릴 거야.
분위기가 합동 공연 시작!
이루어지리.
스텝을 맞은 큰 공연! 몸도 이름도 사라지리.
타겟 정찰 완료. 이루어지리. 꿈은 이루어진다고.
출발할 시간이야.
스코트 담당자님, 왜 그러시죠?
방금 마치 세븐스가 검을 휘두르니 푸른빛을 뿜는 물체가 스코트 담당자님 몸에 들어갔어요. 그러곤 제자리에 서서 중얼거리시던데 괜찮으세요?
이봐, 마치 세븐스, 스코트 담당자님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내 탓하지 마.
꼬리님, 스코트 씨를 어떻게 했나요?
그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 이 몸은 단지 녀석의 가장 뒤틀린 욕망을 빼앗았을 뿐이야. 이제부터 잘 보라고. <laughs>
스코트 씨의 모습이 이상해요. 꼬리님, 정말 그를 개과천선하게 했나요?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 효과가 어떤지는 모르겠어.
이런 녀석까지 개과천선하게 하다니. 꼬리님, 정말 대단하세요.
<laughs> 이 몸의 능력은 너희가 생각한 것보다 더 대단하지. 저기 봐, 시작했다.
스코트 담당자님, 왜 그러세요?
스코트 담당자님, 정신 좀 차리세요.
꼬리님, 이게 대체 어떻게 된 일이죠?
뒤틀린 욕망이 사라졌으니 녀석은 지금 진정으로 외로운 늑대가 되려 하는 거야. 왜 아니야? 짐승들도 이 녀석보다 훨씬 착해.
아! 스코트 담당자님, 왜 날 물어요?
도망쳐! 담당자님이 미쳐서 사람을 물어뜯고 있어!
저는 꼬리님이 제 몸에 빙의해서 비범한 세양 검법을 보여주실 줄 알았는데.
전에 말했지만 이 몸은 폭력적인 세양이 아니야.